하이브의 방시혁 의장이 천구백억 원의 규모의 부당 이득을 취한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가운데 최근 그의 출국이 금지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. 이번 사건은 방 의장이 하이브 상장을 둘러싼 의혹과 관련된 것으로 수사에 큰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경찰에 따르면 서울경찰청 금융범죄수사대는 방 의장이 팔월 십일일 미국 출장에서 귀국한 직후 출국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. 방 의장이 이천십구 년 하이브의 상장이 지연될 것처럼 주주들을 속여서 사모펀드 하이브 지분을 팔게 한 뒤 이들과 비공개 계약을 맺어 천구백억 규모의 부당이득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당시 금융당국은 하이브가 기업공개 사전 절차인 지정감사 신청을 이미 진행 중이었다고 밝혔습니다. 방 의장은 이에 대해 상장 절차 사모펀드 계약이 투자자들에게 비공개로 진행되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모든 과정에서 법률과 규정을 준수했다고 해명했습니다. 방 의장 측은 수사에 적극 협조하고 성실하게 소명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번 수사는 경찰이 지난해 말 관련 첩보를 입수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 이후 경찰은 서울 영등포구에 위치한 한국거래소와 하이브 사옥 등을 압수수색하며 하이브 상장 관련 자료를 확보했습니다. 또한 방 의장은 지난달 두 차례에 걸쳐 경찰에 소환돼 조사를 받았습니다. 이번 사건은 상장 과정에서의 부당한 이득 취득과 관련된 중요한 시안으로 방 의장의 해명이 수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경찰은 수사를 계속 진행하면서도 추가적인 법적 조치도 검토할 계획입니다. 출국 금지와 경찰 수사를 받는 방 의장의 향후 행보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수사 결과에 따른 큰 법적 파장이 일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. 수사가 진행 중인 만큼 방 의장과 하이브의 법적 대응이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